예, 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부위원장 겸 사무처장 정승윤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의회 종합청렴도 평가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방의회 종합청렴도 평가 방법입니다. 평가의 체계는 크게 청렴 체감도, 청렴 노력도, 부패사건 발생 실태 감점의 세 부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지방자치단체 공직자, 산하기관 임직원, 지방의회 사무처 공직자, 지역주민 등 삼만 사천여 명이 참여한 청렴 체감도와 지방의회의 부패방지 시책 추진 노력을 평가한 청렴 노력도를 팔 대 이의 비중으로 가중 합산하고 부패공직자 발생기관에 대하여는 십 점 범위 내에서 감점하여 청렴, 종합청렴도 결과를 최종 산출하였습니다. 부패방지 권익위에 따라 실시한 열일곱 개 광역의회와 칠십오 개 기초시의회의 이천이십삼 년도 종합청렴도 평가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의회 종-, 종합청렴도는 백 점 만점에 육십팔 점 오 점으로 이는 지난달 이십팔 일 발표드린 행정기관과 공직유관단체의 종합청렴도 점수인 팔십 점 오 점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지방의회별로 종합청렴도 일 등급은 네 개 기관으로 경상북도의회, 강원 동해시의회, 경기 동두천시의회, 전남 광양시의회입니다. 청렴 체감도 영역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렴 체감도 점수는 육십육 점 오 점으로 이 또한 행정기관과 공직유관단체의 평균인 팔십 점에 비해 매우 낮습니다. 지방자치단체 공직자, 산하기관, 임직원 등이 특히 낮게 평가한 항목은 이해관계 직무에 대한 회피 의무 준수로 나타나 이해충돌방지법 시행 이 년 차임에도 지방의정 현장에서는 법 준수에 대한 인식이 매우 저조한 상황이었습니다. 더욱이 심각한 점은 지방자치단체 공직자, 산하직원, 임직원, 의회 사무처 공직자 등이 직접 경험한 부패 경험률이 십오 점 오일 퍼센트에 달하는 매우 높은 수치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이는 지난달 발표한 행정기관과 공직유관단체의 부패 경험률에 비해 약 삼십칠 배나 큰 수치로 지방의원이 의정활동 과정에서 행하는 부패나 갑질 행위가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패 경험의 내부 항목을 살펴보면 권한을 남용한 부당한 업무 처리 요구인 갑질 경험이 십육 점 삼삼 퍼센트로 가장 크게 나타났으며 계약업체 선정 시 부당한 관여도 구 점 구육 퍼센트에 달해 지방 토착형 카르텔 부패가 지방의정 현장에서 강하게 존재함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청렴 노력도 평가 결과입니다. 청렴 노력도는 칠십칠 점 이 점으로 노력도 역시 행정기관과 공직유관단체에 비해 낮았습니다. 평가 지표별로는 부패방지 관련 제도 개선 공고의 이행 실적이 저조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 기준으로 징계 처분을 받은 지방의원에 대한 의정비 감액 규정을 마련한 것은 육십, 구십두 개 지방의회 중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였고, 지방의원이 구속될 경우 의정비 지급을 제한하는 조항을 마련한 것도 구십두 개 지방의회 중 사십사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징계 또는 구속된 의원에게 지급되는 의정비 낭비를 제도적으로 막아야 한다는 국민들의 열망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지방의회에서는 관련 조-, 규정의 조기 구축에 상당히 소극적 자세였습니다. 또한 이해충돌 방지법 시행 이 년 차임에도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을 지정하지 않은 곳이 여덟 곳, 이해충돌 방지제도 운영 지침을 마련하지 않은 곳이 열두 곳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청렴 체감도 결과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방자치단체 공직자와 산하기관 임직원들은 지방의원의 이해충돌 방지 의무를 준수하려는 인식이 부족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음에도 일부 지방의회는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노력조차 기울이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 지방의회가 추진해온 반부패 시책에 대한 효과성을 공직자 등이 직접 평가한 지표에서도 육십삼 점 이 점이라는 굉장히 저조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지방자치단체 공직자, 산하기관 임직원들은 물론 지방의회 사무처 직원 스스로도 갑질 개선 노력과 부패 취약 분야 개선 노력 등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보내고 있으며 의회의 상황에 맞는 실질적인 시책을 마련하여 의회 업무의 상대방인 공직자와 지역 주민이 공감할 수 있는 반부패 정책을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천이십삼 년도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지방의회의 청렴 수준이 매우 낮게 나타나는 점에 주목하여 이천이십사 년 지방의회 반부패 특별대책을 마련하여 즉각적으로 시행하고자 합니다. 먼저 일월에서 삼월부터 지방의원 행동강령, 이해충돌 방지법, 청탁금지법 등 반부패 법령 위반 행위와 법령별 제도 운영 현황에 대한 실태 점검을 강도 높게 실시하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치법규에 내재된 부패 유발 요인을 원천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지난해까지 십칠 개 광역시도와 구십, 육십일 개 자치구의 자치법규에 대한 전수, 전수평가를 실시한 데 이어 올해는 팔십육 개 시와 군을 대상으로 한 자치법규 전수평가를 빠른 시일 내에 완료하겠습니다. 아울러 지방의원의 청렴의식과 반부패 법령 이해 수준을 높이기 위한 맞춤형 교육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지방의회를 대상으로 하는 별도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청렴교육 부진기관을 대상으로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직접 나서서 지방의회에 유념해야 될 중점 사항에 대해 집중적으로 교육하겠습니다. 이에 더하여 금년에는 이백사십삼 개 모든 지방의회를 대상으로 종합청렴도 평가를 실시하겠습니다. 종합청렴도 평가의 확대로 지방 현장 부패 취약 분야에 대한 집중 개선을 촉진하고 크게 그에 대한 지속적인 평가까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국민 생활에 밀접한 지점에서 발생하는 지방 토착 카르텔형 부패가 획기적으로 개선될 때까지 국민권익위원회는 반부패 총괄기관으로서 가능한 한 모든 정책적 수단을 총동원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